아일씨,
왜, 왜, 왜 이제 와요?
여긴 또 뭐하러 오셨어요?
뭘 뭐하러 와요? 생일에 지금 일하기 싫어 죽겠는데 지금 이거 불러놓고.
할 거 없잖아요, 생일에.
생일에 할 거 없긴 한데 동묘시장에 왔는데 동묘는 완전 처음 와보거든요. 여기 선배님들이 이미 쫙 지금 다니시기 때문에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이! 오셔 오셔.
왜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오늘 좀 오늘은 좀 신...
안녕하십니까. 어, 카메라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네, 오늘 제가 오신 모신 분, 어, 저희 이따 저녁에 밤 약속 있는데 잠깐 미리 좀 일찍 나와달라고 했고 어, 가수 따마씨 모셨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마입니다. 아일이 친구 따마입니다.
낙엽이시냐 형 소개하는데.
<laughs>
그 오늘 뭐 사실 거예요? 이제 조만간 활동도 하시고.
그러니까요. 저 이제 새 앨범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콘서트도 있고 뭐 음악 방송도 나갈 것이고 할 텐데 형이 좀 오늘 나를 좀 코디를 해줄 수 있겠어?
음, 맞아. 나한테 맡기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도, 나도 약간 오늘 쇼핑하는 마음으로 왔으니까
서로 쇼핑을 하면서 옷을 좀 맞춰보고
이걸로, 이걸로 이제 다 사면, 충당하면 되는 거예요?
사주는 거구나 서로.
네.
오늘 내가 사주는 옷을 한 번 정도는 입어줄 수 있잖아, 무대, 무대할 때.
어, 알겠습니다. 너도 마찬가지로 내가 그럽시다.
나도 마찬가지로 오늘 약속합시다.
이게 고장난 것도.
형 근데 시계도 이쁘다.
어, 여기 시계가 역시 인기가 많네.
형 지금 시계 뭐야?
나 이거.
야, 애플워치는 좀 아닌데. 애플워치는 너무 멋이 없지.
저희 찍어도 되나요? 이 친구가 이제 연예인이에요. 유명한 가수예요. 네. 아일이라고.
네. 아, 일하기 싫다 생각하시면.
이거, 이거, 이거. 어.
아일릿 말고, 아일릿 말고, 아일!
아일 있네, 아일 있네.
네, 아일릿은 그, 저보다 이제 좀 더 유명한 친구들인데.
연태. 야, 연태가 사천 원이야.
뭐 어떻게 한 병 하나 들고 가?
내가 이거 하나 사줄게, 너.
진짜로?
어, 여기다 차고 먹어, 이렇게.
이거 사도 돼? 아싸. 이따가, 이따가 이거 차.
이거 오만 원짜리밖에 없는데 괜찮아요?
첫 번째 패션 아이템. 이거, 이것도 패션인 거잖아.
아, 그, 어.
근데 좀 이거 들고 다니니까 이제야 동묘에서 좀 어울리는 사람이 된 것 같아.
딱! 아, 좀 음주방송 좀 그렇겠다.
우린 따도 돼. 우리 벌써 일 화가 음주방송이었어.
<laughs> 아, 그러네. 야, 막걸리 이거 하나 먹으면서 하지.
그럴까?
여기 막걸리 있는데. <laughs> 식혜 드셨어요?
저희 막걸리 두 잔만 좀 어떻게.
막걸리라는 게
어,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형, 이거 생일주야, 나.
그래.
짠.
축하한다. 달다.
어머, 단데? 달달한데요? 고소하고 묵직하고.
이거 알지? 이렇게 마셔야 되는 거.
왜요?
이거, <laughs> 몰라요. 이렇게 마셔야 된다고 들었어요, 저는 어디서.
그게 요즘에 힙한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그리고 내가 형 여기서 배운 게 있는데, 동묘에서는 절대 얼마예요 물어보면 안 된대.
그래? 그냥 사야 돼?
아니, 아니. 계산기로 요, 요 정도 어떻게.
아, 아, 이제 들리게 하면,
아, 그 계산기 들이밀고 얼마예요를 여쭤보고 적어주시면 이제 그러면 여기서 요 정도 되냐.
계산을 이렇게 들리게 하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뭐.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이제 진짜 한번 입어보자.
응.
약간 완전 그런 느낌 어때? 너 이제 너 락커 아니야?
그치, 락커가 되고 싶지.
락커니까 약간 영국 훌리건 느낌으로
야.
딱 입고 이런 거 입고 뭔지 알지? 네가 그 사람이라고 생각해. 노엘 갤러거라고 생각해. 왜 네가 이런 식으로 추, 어, 운동복이나 축구복을 잘 안 입잖아.
막걸리 올라와. 어. 야, 이런 걸 좀 입어보자. 좋아.
좋아.
난 그럼 형은 반대로, 난 형이 좀 운동복 너무 많이 입으니까 형은 좀 정갈하게 댄디하게.
어, 자켓? 좋지.
어.
그런 거 하나 골라줘봐. 네가 한번 골라줘봐, 나. 근데 이거 한번 머리를.
형은, 야.
팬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희 카메라 구하러
카메라요? 네. 꼭 동묘는 좀 어떻게 자주 오세요?
가끔씩 왔어요.
저 동묘 처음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살짝 저 친구 남친, 남친 룩 약간 해, 하고 다니는 행세나 이런 게 살짝 느끼할 때가 있어요.
어떨 때요?
지금 봤을 때.
나 바라보기만 해도 너무 좋구나, 지금. 좋아 죽잖아요. 하나, 둘, 셋.
뭐 팬들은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나요? 자기가 나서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 거. 저런 모습.
감사합니다. 이 정도 안쪽 예산으로 뭐 혹시 추천할 만한 하나 있을까요? 혹시 사이즈, 무작정 사이즈 큰 거. 아, 요 정도 느낌.
야, 이거 너랑 잘 어울리겠다.
어, 이거, 이거 형이 골라줘, 그러면.
내가 이제 이런 거, 그래.
이런 거?
어. 사이즈가 좀 깎이나?
아, 근데 안에 지금 두꺼운 걸 입어서. 어, 입을만한데요? 이 정도면?
근데 난 솔직히 잘 어울려. 빨간, 빨간색 뭔가 너 얼굴이 막 되게 피부가 좋아가지고
난 이거 마음에 들어. 어. 형이 골라준 이게 딱 마음에 들어.
<laughs> 너무 자수가 너무 일그러졌어.
형, 계산, 계산. 아니, 사이즈가 이게 맞는데? 우선, 형, 형.
그래? 추천해 주신 거니까.
어.
너는 평소에 이런 거 잘 안 입잖아. 이거 끝까지 올려.
그치.
그리고 약간 얼굴 찡그려봐. 어. 어, 맨 해봐.
What the f you want, man?
<laughs> 그렇지.
What the f you want, huh?
해.
What the f you hey.
해요. 그렇지. <laughs> 그런 attitude로 나중에 한번 락 공연을 한번 해봐.
좋다, 근데 이거. 감사합니다. 이걸 형은 약간 좀 더, 좀 더 고민해보자. 형은, 어.
나는 왜냐면은 너무 그냥 나 평소에 내가 그냥 작업실 갈 때 룩이라서.
평상시 룩이야, 형은. 맞아.
사장님 이 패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또 이제 발라더거든요.
아, 요즘 불량해 보이지 않아요, 좀?
What the f you want, man? What the f
잘, 잘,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laughs> 어, 반응이 좋으시네.
사장님, 사장님 추천하신 거 아니에요? 아, 이 정도 선으로?
그러면은 제가요, 잠시만요.
막걸리 마셔서 지금 부족하잖아.
요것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아, 형 사장님 악수 한번.
감사합니다.
해.
아, 좋은 거리였네요.
좋은 거랬어.
네. 여기 오면 이제 저 같은 룩을 꾸밀 수 있습니다.
쌈뽕한데.
쌈뽕하게.
팔이 좀 짧은 것 같은데.
What the f you want, man?
그렇지. 저런 말을 들으면 안 돼.
가다 있으면은, 아, 어디서.
Attitude 챙겨. 그렇지. 아, 안 나오네. 허리 숙여.
너 얼마 있지 지금?
아직 많지? 사만 얼마 있지.
오천 원이요? 와, 엄청 싸다. 아니, 사이즈가 엄청, 엄청 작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야, 근데 이게 간지야. 아예 힙해.
봐봐, 찍어봐.
봐봐, 형.
오, 야, 나 이거, 이거 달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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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거, 이거로, 일단 이거랑, 이거 하나 할게요. 일단 저거랑.
야, 이거 웃기다.
일단 저거 만 원 맞죠? 네, 네. 네, 저거 웃돌이. 저거, 예. 다른 거 좀 볼게요. 형, 그걸로, 그걸로 할 거야, 그러면?
응. 사이즈가 맞잖아?
응.
나중에 입으면 다 옷이다.
이거 운명이다. 이렇게 또 좋은 사이즈 맞는 옷을 찾아갖고 둘이 똑같은 거를.
그러니까. 근데 이거 이렇게 입고 우리 무대 한번 서야 되는 거야?
응. 무대 한번 해야지. 둘이 뭐 써?
야, 사진 한번 찍어서 올리자.
저요? 탤런트, 탤런트. 야, 뭐지? 형님아, 나 이거 좀 모자 좀 잡아주라.
너 왜 다 몇 개를 껴입어? 나 너 등산복 살라고?
이것도 힙해 무대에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요?
어울리신다.
인생.
아니, 일단 사이즈가 맞잖아.
그럼 이거, 이것도 주세요.
나중에 어떻게든 다 옷이라니까?
아싸, 감사합니다. 완전 거저, 완전 거저.
아니, 약간 멋있게 가야지. 동대문 느낌으로.
응.
동묘 느낌으로.
뭐야, 이거? 좀 나오나? 나왔다. 아, 약간 이거 충동구매에서 살짝.
진짜 중고구매긴 하지.
어.
근데 어떻게든 나중에 입는다니까, 추운 날.
그래.
어딜 가나 어떻게든 입어.
나랑 네일아트 한번 받자.
네일 아트?
어.
너 아는 데가 있어?
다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laughs> 너
여긴데, 아, 여기 한번, 아, 아, 들어가 볼까요?
여기 기다리고 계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예약을 한 거야?
응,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안녕. 너
오랜만 맞아요?
<laughs>
오랜만이야?
<laughs>
내가 일단 예약은 해놨어요. 일단 두 사람을 예약을 하긴 했는데, 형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생각, 네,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 여기 앉으면 될까요?
와, 이거 봐.
요렇게, 요렇게 안 지내셨네요.
그래서 쇼핑을 마치고 왔는데, 오늘 이 느낌을 좀 패션까지 손톱도 완성이니까.
아, 패션 완성 손톱이죠.
그쵸. 저희가 손이 좀 투박해요. 막 로션도 안, 이 형은 뭐 로션을 안 바르는 형이라서.
저는 사실 생각을 안 했, 안 하고 왔는데 뭔가 요런 거,
저 한 번만 볼게요. 네.
한번 선생님께 보여드려봐요.
아, 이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어머, 더러워요.
아, 진짜요?
아니, 제가 다 저희 케어를 해드릴게요.
좋아요. 저는 사실 오늘 케어도 케어지만 제가 이번에, 이번 주에 콘서트가 있어서 좀 꾸미고 싶은데, 하나, 한 손가락에 제가 체리를 하나 그리고 싶거든요.
음. 아, 진짜요? 네네. 체리요?
네, 가능할까요?
완전, 어, 그럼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맡겨볼게요, 선생님.
네네네.
네.
가까이서 처음 본다.
어, 이게 소요 시간이 아마 꽤 걸리나요?
큐티클 양에 따라서 소요 시간이 약간.
그 큐티클은 이렇게 큐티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건데 형은 없어, 안 큐티해서.
큐티클이 뭐지? 이런 게 큐티클인가?
아, 기계 켤게요.
네.
<laughs>
오.
오, 아플까봐 무서웠는데. 아.
어, 여자 손처럼 너무 하얗고 예뻐요.
우와. 많이 들어요.
근데 진짜 노동은 하나도 안 했던 손이다.
이런 것도.
저요?
네.
저 완전 화초인 척하는 잡초예요.
어, 잡초세요?
저 잡초 같은 남자. 저 겉모습은 화초 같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저 어마어마한 삶을 살았습니다.
술을 드셔서 그런 거 아니죠?
조금 자신감이 올라와 있긴 한데 그래서.
<laughs>
아, 이거 아프겠다, 그거. 이제 이거, 이거 뜯는 거죠.
아파요? 나 아픈 거 싫은데? 피 나는 거 아니에요?
아, 겁이 많아.
네, 겁 많아요. 어?
근데 왜 체리 왜 그려요?
체리가 좀 컨셉이요. 근데 사장님 딱 되게 아픈 타이밍에 딱 질문하셔갖고 아픈 비명소리를 못 질렀어요.
어. 피나요.
<laughs> 이게 뭐예요?
아, 정말 미안합니다.
원래 피 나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뭐예요? 나 아팠는데 뭔가 어, 아, 아픈 건가 아닌가? 질문하셔갖고 통증을 못 느꼈어요.
참어.
아, 이거 너무 얇아서 그래요,
이겨내.
저 얇아요.
피부가.
맞아요. 호, 호, 호하면 낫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오천 원 깎아드릴게요.
아싸.
우리 체리 어디로 그릴까요?
체리 왼손, 그러니까 약간 결혼 반지 끼는 손가락에 하면 좋지 않을까요?
결혼도 안 할 건데.
그냥 이제 이번에 이 앨범과 나는 결혼했다.
아,
유부남 티를 여기다 내고 싶어요. 근데 선생님이랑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만약 둘이 얘기하다 보면은 별의별 얘기 다 꺼내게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응. 맞아.
자, 다 꺼내요.
네. 그러면 여기 네일아트 안 받고 가끔 힘들 때 와서 상담 받고 와도 돼요, 그냥?
어, 예, 그럼요.
친해진 고객님들 있으시면은 진짜로 그냥 와서 잠깐 인사하고 가고 그러세요?
네. 네.
여기 손님 아니
친한 언니.
아, 언- 아, 다 싱글이세요?
기다리고 계신 것 같은데.
네.
나이대가 여쭤봐도 될까요? 저 혹시 나이
저 팔팔.
팔십팔 년생이요? 혹시 연하 아래로 몇 살까지?
지금 세 살 연하랑 만나고 있어요.
아,
아, 연하남의 장점이 있나요?
뭐든 다 용서된다?
아, 연하는 아, 뭐 실수해도 뭐 아유 그럴 나이니까. 그렇구나. 사실 연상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멋지죠.
진짜 뭐래도 용서해 줄 것 같아. 누나 나 몰랐어.
아, 그건 용서가 안 돼요.
아, 그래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체리는 다 됐어요.
너무 이뻐요.
봐봐.
예뻐요.
감사합니다,
아,
보자.
선생님.
네.
쫙 보여드려.
야.
와, 씨.
형도 그래 하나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시간.
하나 아이.
맞아.
난 그러면은 그냥 관리 정도만 한번.
응.
나는 칠은 안 할래. 이런 거 딱 좋아하죠, 제가.
아, 눈이 편한 초록.
음.
채도가 좀 낮네. 과연.
인기 있는 색깔인가요?
아,
안 나가죠, 잘.
<laughs> 마이너하죠.
이번에 완전히 많이 나갈 거예요.
음.
빨강하고 초록이.
아, 트리 느낌으로 좀
아, 그러네.
그런 감각.
와, 진짜 그 비비드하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진하네.
뭐죠? 후회하는 목소리인가요?
아니요, 저는 후회, 후회는 안 합니다.
아니죠? 오늘 패션이 지디 패션인가요?
완성되면. 아, 근데 지디 선배님은 좀,
닮았어요.
근데 뭐 음, 선생님 왜 조, 조롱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진실 얘기했어요.
오, 이게 무광인가요?
네.
우와, 진짜 무광이 됐다. 신기하다.
근데 이거 약간 악당 같아.
오케이.
좋아, 이걸로 하시죠.
좀 타락해 보인다.
어, 그러니까 배트맨에 나오는 악당 같아.
어. 야, 너. 너 임마. 뭐 이걸 왜 자꾸 꺼내는 거야?
<laughs> 이거 같이 있어줘야 좀 말이 될 것 같은데.
넌 뭐야? 어, 넌 귀엽다. 우리 약간 크리스마스, Happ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그러네. 그치요?
영상이에요?
어, 어.
아, 영상이었구나. 사진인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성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동묘에서 우리 좀 한껏 한층 더 좋은 아티스트가 된 것 같아.
이제 다 했는데 아일 씨 어디 가실 거예요?
이제 뭐 형이랑 이제 진짜 생일 파티하러 가야죠.
오늘이 얘 생일이거든요.
네. 오늘 진짜 이제 우리 찐 생일 파티하러 갑니다. 이제 멋지게 입었으니까 오늘 어, 우리가 간다.
그래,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갑시다.
갑시다.
아! 일하러 가자! 사랑이 식었어요. 화자는 여기서 과연 그 화자를 손가락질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일단 사랑이 식은 것 자체가 잘못된 거지.
그 화자가 노력해봤다고 해요.
야, 그게 더 재수없어. 어딜 지금 헤어지자고 말하면서 막 노력해봤어, 눈물 났어. 야, 눈물은 내가 흘려줘. 왜 네가 흘려? 쟤가 나한테 왜 자기 앞니를 보여줬지?
얘 맨 윗줄하고 어, 그렇게만 해서 다운 다운으로만 해볼까? 이, 삼, 사, 일. 좀 천천히 삼, 사. Happy birthday. 아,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장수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